영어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막막하고 나의 목표는 무엇인지 막막한 분들에게 Are you ready를 당당하게 외칠 수 있는 학교가 있습니다. 현재 영어 실력이 어느 정도이든 내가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든 딱 맞는 교과과정이 준비되어 있다는 신뢰감. 바로 글로벌 명문학교 호주 Embassy CES에 대한 신뢰감인데요. 오래된 역사를 가진 채 수십만 명에 해당하는 학생들의 목표 성취를 도와온 학교. 시드니 중심가에 자리 잡고 있으며 스터디그룹의 직업교육기관 마틴 칼리지와 연계대학인 찰스 스터트 대학교와 스터디 센터를 공동으로 사용하는 멋진 학교. Embassy CES 시드니 센터. 지금부터 함께 가보시겠습니까? Embassy CES 시드니 센터는 무엇보다 호주 학생들과 자연스러운 커뮤니티 구축이 가능하다는 것 때문에 칭찬하고 싶습니다. Embassy CES 시드니 센터에 입장하는 순간 마틴 칼리지, 찰스 스터트 유니버시티 학생들이 여러분과 캠퍼스 life를 함께할 친구가 됩니다. Embassy CES 시드니 센터는 토익 공식 시험센터로 달링하버, 차이나타운 등의 명소와도 인접해 있는데요. 부메랑 클럽에서 정기적으로 마련하는 다양한 스포츠 활동 및 여가 활동 또한 학교의 자랑거리입니다. 컴퓨터실, 무선 인터넷 사용이 가능한 학생 라운지, 쾌적한 강의실, 도서관을 보시면서 학교의 개설 과정들이 궁금하실 겁니다. 우선 전반적인 영어 실력 향상이 필요한 분들에게는 주 20교시 일반 영어 과정을 소개해드립니다. 해외 어학연수가 고비용의 투자라는 점을 감안하여 남들보다 장시간을 학교 수업 시간에 할애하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일반 영어 과정보다는 조금 더 많은 시간을 학교에서 보내고 싶은 분들에게는 집중 영어 과정과 초집중 영어 과정을 소개해드립니다. 특히 학생들에게 폭발적인 인기를 얻고 있는 초집중 영어 과정은 주 28교시 과정으로 일반 영어 과정과 다양한 선택 수업이 포함되는 멀티 과정입니다. 발음, 영문법, 단어와 숙어, 커뮤니케이션과 문화, 작문에서부터 캠브리지, IELTS, 토익, 토플 시험 준비까지 초집중 영어 과정 선택 수업 시간에 모두 공부할 수 있습니다.
세계 여러 나라가 선진의 자리를 놓고 각축을 벌이는 경쟁 시대에는 외교, 문화, 모든 분야가 하나의 비즈니스죠. 비즈니스를 위한 basic 코스, 바로 비즈니스 영어 과정인데요. Embassy CS의 비즈니스 영어 과정은 주 28교시 과정으로 실무 영어 워크샵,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 비즈니스 영어, 관광 영어, IT 영어 등의 선택 수업을 포함하는 과정입니다. 풍요로운 삶을 누리는 선진국 호주에서 여러분의 영어를 선진국의 레벨로 만들어 보세요. 비즈니스 영어 과정은 미래의 풍요로운 삶의 질도 함께 보장하는 멋진 과정입니다. 글로벌 명문학교의 자랑거리 중 하나는 멋진 timetable입니다. 문법 및 어휘, 듣기와 말하기, 독해 능력, 실용작문의 기본 수업과 문화와 사회, 발음 및 회화, 문법 워크샵, 어휘 및 관용어의 선택 수업까지 바로 Embassy CES 시드니 센터 장기과정의 1학기 timetable 제목들입니다. 1학기 timetable만 봐도 3학기 전체의 timetable이 얼마나 알차게 구성될지 예상되실 겁니다. Embassy CES 시드니 센터의 장기과정은 11주가 1학기이고 전체 3학기로 이루어집니다. 33주간 꿈꾸는 최고의 영어, Embassy CES 시드니 센터의 장기과정을 통해 가능합니다. Embassy CES 시드니 센터의 대학 진학 준비 과정은 센트럴 퀸즈랜드 유니버시티, 찰스 스터트 유니버시티, 유니버시티 오브 선샤인 코스트로의 진학을 가능하게 해드립니다. 효과적인 영어 과정과 IELTS 준비 과정으로 구성되어 성공적인 진학을 꿈꾸게 하는 대학 진학 준비 과정. 여러분의 글로벌 프로필을 풍성하게 만들어드리는 고마운 과정입니다. 유럽 상공회의소에서 인정하는 영어시험 캠브리지. 수십만의 졸업생이 보장하는 영어학교 Embassy CES 시드니 센터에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Embassy CES 시드니 센터는 캠브리지 시험 준비과정 외에도 효과적인 수업으로 무장한 IELTS 시험 준비과정이 개설되어 있습니다. Embassy CES에 관심 생기시는 분들을 위해 유학생활 팁을 소개해드리면요. 시드니 국제 및 국내 공항에서 학교까지는 택시로 15에서 20분, 호주 달러로 45불 정도가 들어가고요. 학교에서 인접한 시드니 시티 스테이션까지는 시티센터 버스로도 갈 수 있습니다. Train보다는 택시나 버스가 훨씬 효율적이라는 점도 기억하세요. 코스모폴리탄의 라이프 스타일을 담을 수 있는 호주 시드니. 매력 만점의 명소로 자유로운 여행이 가능하고 제한 없는 다양한 문화가 나의 오감을 풍요롭게 해주는 시드니엔 여러분의 미래를 제한 없이 풍성하게 만들어줄 명문학교 Embassy CES 시드니 센터가 있습니다. Embassy CES 시드니 센터의 풍성한 개설 과정, 수준 높은 교사진, 오랜 전통에서 나오는 교육 파워가 여러분을 도와드릴 겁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꿈, 호주 Embassy CES Sydney 센터에서 만들어 나가시길 바랍니다.
I wish I was going too.